제주에 이어 내륙 지역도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특히 오늘 밤까지 중부지방과 남해안, 또 제주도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요. 강원 북부와 제주도에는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내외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시설물 피해 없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서 북동진하여 중부지방을 지나는 저기압과 함께 북상하는 정체전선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십구 도에서 이십삼 도 분포 보이겠고요. 낮 최고기온은 삼십 도가 예상됩니다. 내일도 역시 하늘빛이 흐린 가운데 약한 비가 내리다 남부지방은 낮에 대부분 그치겠고 중부지방은 밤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낮 동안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까지 중부지방과 경북 북부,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 제주도에는 내일까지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의 비가 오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낮부터 밤 사이에 중부지방과 남해안, 제주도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어 주의가 필요한데요. 강원 북부와 제주도에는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내외의 강한 비가 내리겠고 이로 인해 하천이나 계곡물이 갑자기 불어날 수 있으니까요. 야외 활동 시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금요일 아침까지 중부지방에 비가 조금 내리겠고 토요일에는 대부분 지역에서 바깥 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 다만 정체전선이 다시 북상하면서 토요일에 제주도부터 비가 시작돼 다음 주 초까지 전국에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남해안은 천문조에 의해 내일까지 바닷물의 높이가 높겠습니다. 저지대에서는 침수 피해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